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여러분들에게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이십 일 기도회를 시작하기 전에 창세기의 족보를 가지고 성경의 족보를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십 일 기도회를 시작하기 직전 이제 수요일에 가인이 왜 아벨을 죽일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하나님께 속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가인은 왜 하나님께 속하지 못했습니까? 순간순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둠의 자식이 되어갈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와 관련해 가라지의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가 가라지의 비유 말씀인데, 그 가운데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주인이 밭에 씨를 뿌리는데 주인은 좋은 씨를 뿌렸어요. 좋은 씨가 자라도록 좋은 싹이 나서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좋은 씨를 뿌리고 갔는데 사람이 자고 있는 사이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간 거예요.
가인 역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담과 하와의 자녀로 태어났는데 그 가운데 사단이 가라지와 같은 생각을 덧뿌리고 간 거죠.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성경은 가룟 유다의 마음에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마귀가 그 마음속에 가라지를 덧뿌린 경우죠. 가룟 유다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택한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는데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예수님에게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배우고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말씀을 수없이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주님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뿌려진 가라지를 관리하지 못하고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지 못하고 불행히도 마귀에 의해 덧뿌려진 악한 자의 자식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가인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단의 생각을 더 받아들인 거죠. 하나님께서 친히 가인에게 두 차례나 경고를 해주셨잖아요. 네가 분해함이 어찌미냐? 그런데 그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 자기에게 주어진 사단의 생각, 사단이 뿌리고 간 그 가라지에 더 크게 영향을 받게 된 거죠. 그러므로 사단에게 소속된 자, 사단의 속성을 가진 자가 되고 만 거예요. 가인은 분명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에요. 아담도 하나님을 알고 하와도 하나님을 알고, 아담도 하나님을 믿고 하와도 하나님을 믿고 그 가운데 태어난 가인, 아벨 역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었죠. 그렇기에 그들이 수확한 걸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잖아요. 다만 사단이 가인의 마음속에 가라지를 심었고 가인은 그 심겨진 가라지의 열매를 맺었던 것뿐이에요. 그 결과 동생을 죽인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된 것이고, 창세기 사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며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가인을 낳고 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슬픔도 있고 아픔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심으로 기쁨과 감사를 고백했던 이 하와의 고백과는 반대로 가인은 마귀의 소속이 되어버리고 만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가인은 범죄하고도 하나님이 주신 그 죄의 형벌이 너무 무겁습니다. 너무 가혹합니다. 하나님 너무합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럼에도 다른 이의 생명을 거두어 갔잖아요. 동생을 죽였잖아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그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주신 건데, 물론 죄의 대가는 받아야겠지만, 죄의 형벌은 받아야겠지만, 그럼에도 뉘우치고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그런 바라는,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잖아요. 그런데도 가인은 하나님 너무합니다. 오히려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가인에게 내리신 그 저주의 형벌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효력을 내지 않을 것이다. 사실 이 저주는 아담에게 내려진 저주보다 훨씬 더 심각한 저주예요. 왜냐하면 가인은 땅을 상대로 수확하는 그러한 직업을 가졌는데 이제는 그 땅이 가인을 거절하는 거죠. 아담은 수고하면 그 수고한 소산을 먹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이제 네가 땀 흘리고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가인은 어떻습니까? 네가 아무리 수고해도, 네가 아무리 땅 흘려도 그 땅의 소산을 먹을 수가 없다. 수고한 대로 소득을 거둘 수 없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두 번째 내려진 저주는 뭐냐? 땅에서 쫓겨나 유리하는 자가 된 그러한 저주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인생의 방황이 시작된 거예요. 우리가 마음 놓고 살 수 있는, 우리가 평안하게 살 수 있는 우리의 안식처가 사라져 버린 거죠. 죄는 결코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합니다. 죄는 모든 관계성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관계에 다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결과 스스로 고립되고 스스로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보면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다.
가인은 이제 에덴 동쪽에 있는 놋 땅에 거주했는데 이 놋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방황하는 자, 방랑자, 도망하는 자라는 뜻이. 어떻게 보면 가인에게 가장 잘 맞는 그러한 곳에 가서 살게 된 거죠. 하나님을 떠난 상태는 방황할 수밖에 없고 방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삶의 진정한 목적 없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결코 삶의 진정한 목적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기쁨의 땅, 감사의 땅, 에덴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죄한 사람은 그 누구라도 이 땅 가운데서 그 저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저주를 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풍요와 번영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밖에 없는 것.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이어서 보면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가인은 그 놋 땅에 거주하면서 성을 쌓았어요. 엔에스, 엔에이에스비 성경, 그러니까 어, New American Standard Version 성경을 보면 이 가인이 성을 쌓고라는 이 부분을 He built a city라는 그러한 문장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제 도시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가인이 성을 쌓고 도시를 만들어가는 모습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성경 가운데 최초의 도시가 건설되고 있는데 이렇게 건설되고 있는 도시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주신 그 저주를 희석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가인으로 하여금 이제 땅이 효력을 내지 않을 것이고 이 땅 가운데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가인 스스로 그 저주를 끊어내고자 한 거죠. 그래서 성을 쌓고 이 성에서 내가 살아가리라. 그리고는 이 성의 이름을 뭐라고 짓습니까? 에녹이라고 짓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에녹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게 될 텐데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과는 전혀 다른 인물이에요. 셋을 통해 낳게 된 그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갔다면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본 이 에녹은 가인의 뒤를 이어 가인의 그 악이 이어져 내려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인간들이 아무리 모여서 성을 쌓은들 그 성에 진정한 자유, 진정한 평안, 진정한 어떤 은혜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 간섭, 하나님 저주로부터 독립하는 의도를 가졌지만 그 성 안에 갇혀 사는 순간부터 우리 인생에는 방황이 시작되는 것이고 이 놋이라는 이름이 딱 어울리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이 거하는 땅은 아무리 그들이 노력하고 힘써도 손에 잡히는 것 없는 그러한 먼지만 날리는 그러한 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 가운데 삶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겠습니까? 가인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그 범죄한 때로부터 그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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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는 모습, 그로 인해 그의 후손들이, 그의 족보가 하나님의 저주받는 그러한 족보로 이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처럼 알면서 지은 죄도 있고 때로는 모르면서 지은 죄도 있고, 하지만 우리가 죄라는 것을 깨달았다면 그 깨달은 순간부터 다시 우리 삶의 방향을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애쓰고 힘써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해 죄에 대해서는 질책하시지만, 죄에 대해서는 우리를 정말 따끔하게 혼내시지만, 다시 우리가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손을 벌려 우리를 안아주시고 맞아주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힘으로 뭘 이루려고 해도 뭘 잡으려고 해도 그것은 다 놋과 같은 그러한 것들 뿐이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 되셔서 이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혹 우리 안에 뿌려질 그 가라지에 주의하면서 늘 깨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